경기문화창조 허브라는 것은 경기도가 콘텐츠, 경기도 콘텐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만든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가장 경기문화창조 허브의 가장 핵심적인 기능은 인큐베이팅하고 엑셀러레이팅 기능이에요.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창업을 위한 공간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근데 단순히 뭐냐, 뭐 칸막이를 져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약간 개방형 공간으로 해서 창업자면 누구든지 예약을 하고 어, 창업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오픈형 공간이 하나가 있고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한 스타트업들이 입주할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스물다섯 개 정도 만들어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은 창업자, 예비 창업자부터 이제 아주 성장한 그런 어떤 창업자까지 성장 단계별로 맞춤형으로 저희가 지원해주는 그런 엑셀러레이팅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면 창업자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교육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멘토링, 그리고 투자, 그리고 해외 진출까지 다 정말 이 저희 안에, 판교 허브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네.
멘토링 같은 경우도 어, 어, 보통의 이제 엑셀러레이팅 하는 기관이나 회사에서 많이들 하시고, 뭐, 물론 다 전문가들도 있고 교수님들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전 멘토링 같은 경우를 할 때 스타트업들한테 먼저 물어봐요. 음. 그리고 직원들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들이 필요로 하는 멘토를 우리가 구해줘서 매칭시켜주고, 다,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멘토링하는 작업은 굉장히, 어, 시간도 버리고 효율성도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는 그래서, 어, 일단 네트워킹 모임이 자주 있어요. 그래서 주, 최소한 주 일 회 또 아니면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어, 네트워킹 모임이 있는데 서로의 어떤 비즈니스 얘기도 하고 또 필요한 것들도 얻고, 그러니까 저희가 물어봐요. 그것도.
네, 네.
스타트업들한테 이번 달에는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고 사전에 이제, 어, 물어보고 거기에 맞는 뭐 전문가나 강사를 섭외해서 어, 뭐 강의도 듣고 아니면 또 상담의 시간도 갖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네트워킹을 하는 시간도 있고요.
네.
어, 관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스타트업 생태계는 미국하고 다르게 정부 주도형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 관스러움을 버리고 민간하고 협력해서 민간의 어떤 전문성, 노하우를 좀 스타트업한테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쭉 전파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경기 콘텐츠 진흥원 사업 중에서 가장 잘했던 사업 중에 대중소 협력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대기업 뭐 케이티나 엘지 유플러스나 씨제이 이엔엠이랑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어떤 스타트업을 육성을 한 다음에 걔네들의 어떤 유통 플랫폼에 얹히는 거죠. 그런 어떤 모델을 저희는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 비즈니스 모델하고 아. 약간 개발 능력인 것 같아요. 어, 보통 이제 마케터나 기획자 출신보다는 어, 기술자, 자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좀 성공을 많이 하더라고요. 준비를 굉장히 좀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창업에서 좀 성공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느 정도 자신의 경험이 녹아들어간 분들이 창업에 성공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좀 약간 저는 시장이나 이런 데서 아니면 앞선 회사에서 좀 배우고 익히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양적인 성장보다는 질적인 성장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어, 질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을 육성하는 데 좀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떤 성장 가능한 에이아이나 아까 말씀하신 이런 쪽 새로운 어떤 사 차 산업혁명에 맞는 그런 어떤 타겟팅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 해요. 그래서 그러한 어떤 어, 기업들을 발굴하고 육성하는데 하반기에 좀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